어제 점심에 무엇을 드셨나요? 기억이 잘 나지 않으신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기억력 좋아지는 약은 없나요? 영양제를 먹으면 나아질까요? 그런 약은 아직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사는가, 어떤 습관을 만드는가에 따라 50대든 60대든 70대든 기억력이 유지되는 뇌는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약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하루, 우리의 습관 이야기입니다. 왜 기억력이 떨어지는지, 무엇이 진짜 문제인지, 그리고 내일부터 무엇을 하면 되는지 차근차근 함께 알아가겠습니다. 일부. 기억력이 떨어지는 진짜 이유. 기억력 저하에는 세 가지 공통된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 만성염증입니다. 몸 어딘가에서 염증이 지속되면 그것이 뇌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구강 상태가 좋지 않으면 잇몸의 균이 혈관을 통해 이동하고 뇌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입을 헹구는 것, 이는 단순한 위생이 아니라 뇌 건강을 지키는 예방수단입니다. 둘째, 사회적 고립과 외로움입니다. 사람을 만나지 않고 대화를 나누지 않으면 뇌가 자극을 받지 못합니다. 신경망은 사용하지 않으면 약해집니다. 친구 한 명과의 통화, 동네 산책 모임 한 번이 약보다 강한 자극이 됩니다. 셋째, 나쁜 습관의 누적입니다. 담배, 과음, 기름진 식사. 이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10년, 20년 쌓이면 뇌세포 퇴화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반대로 음악을 듣거나 악기를 다루면 뇌가 활성화되고 미주신경이 자극됩니다. 기억력 유지에 자연스럽게 도움이 됩니다. 2부. 수면이 기억력에 미치는 영향. 수면은 뇌의 청소 시간입니다. 낮 동안 활동하며 생긴 노폐물, 특히 아밀로이드 단백질은 밤에 제대로 제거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제대로 청소되지 않으면 뇌에 쌓이고 치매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야 할까요? 저녁은 가볍게, 걷기는 충분히. 저녁 식사 후 1시간 정도 걷는 것은 소화를 돕고 몸을 수면 모드로 전환합니다. 뇌에게 이제 쉴 시간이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기. 42도 정도의 물에 5분간 몸을 담그면 혈관이 확장됩니다. 체온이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옵니다. 수면 환경을 조성하세요. 방을 최대한 어둡게 만듭니다. 소음을 차단합니다. 스마트폰과 TV는 침대에서 멀리 둡니다. 이 세 가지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매일 6, 7시간의 깊은 수면. 너무 적게 자도 너무 많이 자도 뇌 회복에는 좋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보다 깊이입니다. 3부. 식습관과 영양으로 기억력 지키기. 기억력을 잃지 않는 사람들의 식탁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식품, 블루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 시나몬, 강황카레. 이런 식품들은 뇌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를 보호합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근육뿐 아니라 뇌세포도 단백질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아침에는 달걀 2개, 고구마 하나, 두부 한 모. 이 정도로 시작하면 충분합니다. 피해야 할 것들. 설탕이 많은 음식, 예를 들어 빵이나 과자, 음료수를 피하고 기름진 붉은 고기나 삼겹살 등을 피합니다. 그리고 담배와 과음은 좋지 않습니다. 이것들은 만성염증을 일으킵니다. 하루 이틀은 괜찮지만 매일 반복되면 뇌가 지치게 됩니다. 4부. 일상 습관으로 뇌 활동 유지하기. 기억력은 일상 속 작은 습관에서 유지됩니다. 사교 활동을 늘리십시오. 전화 통화 10분, 동네 카페에서의 차 한 잔, 이것이 뇌 운동입니다. 대화하며 생각하고 듣고 반응하는 과정에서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음악은 강력한 뇌 자극입니다. 예를 들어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걷는다거나 따라 부르기, 여유가 된다면 악기 하나 배워보기. 연구에 따르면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은 치매 발병률이 현저히 낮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언어를 많이 사용할수록 뇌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입으로 말하면 뇌가 듣고, 뇌가 듣고 나면 기분이 바뀝니다. 기분이 바뀌면서 스트레스가 줄어들게 되죠. 이것은 단순하지만 강력한 습관입니다. 기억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만드는 것입니다. 하루의 선택이 쌓여 한 달의 뇌를 만들고 그 한 달이 평생의 기억력을 결정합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 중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것이 기억이 오래 남는 뇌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두뇌는 아직 충분히 젊습니다. 기억이 흐릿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선명해질 수 있습니다. 인생 2막 건강한 뇌를 함께 만들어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누르시고 앞으로도 인생 2막 다양한 정보 받아보세요.